안녕하세요. 체인지유스칼프 천안점 세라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동안 이제 여러 차례 시술 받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원장님 덕분에 잘 받았습니다.
<laughs> 인터뷰까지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질문을 좀 할게요. 첫 번째 질문 좀 드릴게요.
네.
이제 저희 체인지유 천안점은 어떠한 경로로 어떻게 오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아는 지인 통해서 소개로 한번 인터넷으로 봤는데 좀 관심이 생겨서 오게 됐어요.
저희가 이제 보면은 모발이식이라든지 흑채, 탈모약 등 여러 가지 탈모에 대한 대응 방안이 있어요. 저희 SMP를 선택한 계기가 있을까요?
주위 분들이 많이들 또 하시고 머리에 탈모가 좀 점점 심해지다 보니까 관심이 더 생겨서
이제 여러 차례 걸쳐 이제 시술이 저희가 종료가 됐어요. 마무리됐는데 총 몇 시간 그리고 몇 회 시술했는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거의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시술을 했고 5회 정도 시술 받은 것 같습니다.
통증은 어떠셨는지?
첫날 받았을 때는 좀 많이 좀 처음 하는 거라 따끔거리고 좀 아프고 했는데 점점 이게 <laughs> 두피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나중에는 잠도 오더라고요. 많이 아픈 거를 이제 잊고 하게 되더라고요.
시술했을 때 저에 대한 이제 고객님의 응대에 대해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원장님이 하면서 계속 말도 걸어주시고 친절하게 답도 해주시고 편안하게 해주셔서 오는 거에 좀 부담감도 없고
네. 정말 마무리가 됐잖아요. 총 시술이 끝났는데 만족하시는지랑 만족한다면 이제 어떠한 부분이 만족하시는지 얘기해 주시면.
시술은 정말 마음에 들고요. 전에는 이제 탈모로 인해서 모자를 제 옷처럼 항상 이렇게 지니고 이렇게 다녔는데 이거 시술 3회째부터 제가 지금 모자를 벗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좀 기분도 좋고 좀 자신감도 생기고 주위 분들한테도 좀 많이 권유하고 싶은 생각도 많이 들어요, 이거는.
맞아. 저희가 이제 매번 얘기하는 건데 고객님들이 오실 때 항상 하시는 말씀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갈 때마다 다 모든 사람들이 내 머리 보는 것 같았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바로 이제 결정을 하시는 이유 중에 제일 많잖아요. 저도 이제 탈모를 겪어봤던 사람 중에 1인이고, 탈모를 이제 거의 완치라면 완치를 한 거잖아요. 앞으로 소개를 좀 많이 해주실 의향이 있을까요?
아, 그럼요. 주변에 아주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인터뷰는 이제 종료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체인지유 스칼프 천안점 화이팅하고 마무리 지면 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수고하셨어요, 고객님.
아, 감사합니다. 원장님 덕분에 두피가 살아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체인지유 스칼프 천안점 화이팅!
화이팅!